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주초위왕이라고 하는 글씨를 나뭇잎에 꿀과 벌레로 누군가 새겨 조씨성을 가진 왕이 생겨난다고 하는 소문이 돌자 빡친 중종이 조광조를 유배 보낸 기묘사화 사건은 굉장히 유명한데요. 물론 나뭇잎에 꿀과 벌레로 글씨를 새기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는 하지만 600년이 지나 조 바이든이 미국 대통령이 되면서 지금도 회자되고 있기도 합니다. 이번엔 이렇게 역사를 관통했던 미스테리 소름썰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흔행이 고개입니다. 음성문화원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으로 충북 음성에 있는 완만한 고개 이름인데요. 이곳은 선조 때 홍역이나 천연두 같은 전염병으로 사망한 사람들을 안치하는 곳이어서 처음엔 흉행이 고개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현종 때는 죄수를 효수하고 죄인들을 감회장하는 곳으로도 사용했다는데요. 경종 때에 와서 산적대가 이 고개에 자리를 잡기 시작했고 이 고개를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강도짓을 했다고 합니다. 군졸들이 토벌을 시도했지만 산적들은 끝까지 살아남았다고 하는데요. 결국 몇 주간의 추적 끝에 한 토굴에 숨어있던 산적들을 발견했는데 살아남은 사람들은 모두 미쳐 있었다고 합니다. 이후로는 머리를 산발한 귀신이 흔행이 고개에 출몰했다고 하는데요. 지속적으로 이 고개를 넘다가 뭔가에 홀려서 실성하거나 다치거나 죽는 사람들이 많아지자 정조 때가 되어서는 아예 이 고개를 넘는 것을 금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일제강점기 때도 여기에 별장을 지은 일본 상인 가족이 흉한 일을 당했다는 썰도 있는데요. 독립 후 치성을 지내고 큰 성황당을 세워 넋을 위로했다는 내용입니다. 이 썰이 워낙 유명하자 이곳을 찾아가 보는 유튜버도 굉장히 많았는데요. 특히나 고스트헌터 윤시원이 찾아갔을 때 motion detector라는 장비를 썼을 땐 무언가 표지판과 나무 위에 매달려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해서 소름을 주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노르망디의 한국인입니다. 노르망디 상륙작전은 미국, 영국, 프랑스 등 서방의 연합국이 독일의 허를 찌른 작전으로 라이언 일병 구하기 이후로 전쟁 영화의 표본 같은 느낌을 주기도 하는데요. 여기서 독일군 소속의 한 병사가 미군에게 포로로 잡혀 찍힌 사진이 누가 봐도 동양인이어서 의문을 주었고 심지어 해당 인물이 한국인이라는 주장이 있어 더 큰 충격을 준 사건입니다. 밴드 오브 브라더스의 저자로 유명한 스티븐 앰브로스의 책에 유타 해안에서 로버트 브루어 중위가 말이 통하지 않는 동방대대 출신의 포로를 신문했는데 그가 한국인이었다는 설명이 나온 건데요. 심지어 책에 따르면 한국인의 숫자는 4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조선인이 일본 육군으로 끌려갔다가 할인골 전투에서 소련군의 포로가 되고 독소 전쟁에서 소련군의 병력이 부족하자 소련군으로 징집되어 전쟁을 치르다가 독일군의 포로가 되고 독일군도 병력이 부족하자 독일군으로 징집되어 노르망디에서 전투를 하다가 연합군에게 붙잡혔다는 가설이 가장 유력한데 영국의 역사학자인 앤터니 비버가 쓴 제2차 세계대전이라는 책을 보면 노르망디의 한국인 이름은 양경종으로 이렇게 연합군에게 잡힌 후 영국 포로 수용소에 감금되었다가 미국으로 건너가서 1992년에 일리노이주에서 사망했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소련에 원래 거주하던 고려인이 징집되어 소련군으로 참가했다가 독일의 포로로 잡혔다는 썰이 있기도 한데요. 이후로 한국으로 돌아가서 6.25를 치렀을 것이라는 썰, 소련으로 다시 끌려가 처형을 당했거나 굴라크로 이송되어 노동형을 당했을 것이라는 썰, 미국에 남아 여생을 지냈을 것이라는 썰 등 여러 가지가 난무하였고 2005년에는 노르망디의 코리안이라는 제목으로 SBS 스페셜로 방송되기도 하였습니다. 얼마 전에는 마이웨이라고 하는 영화로 제작되기도 하였는데요. 이와는 별개로 한 고려인 2세가 소련군으로 출전하였다가 포로로 잡히고 부른 아리랑을 에디슨 축음기로 녹음했었는데 이를 복원하여 유튜브에도 올라와 있다고 하니 한번 보실 분은 보셔도 좋겠네요. 이와 비슷한 분들은 종종 볼 수가 있는데요. 박금석 할아버지는 평범한 농부였는데 19세인 1943년 일본군에 징집되어서는 만주에 배치되어 일본군으로 근무하다가 일본 패망 후 중공군에 붙잡히며 마오쩌둥 군대에 배속되어 중공군으로 근무하다가 마오쩌둥 1개 사단이 북한 인민군으로 편입되며 인민군 7사단으로 근무를 하였고 그냥 작업하러 간다며 새벽에 이동을 했는데 알고 보니 그것이 6.25의 시작이었고 내가 안 죽기 위해 어쩔 수 없이 국군을 향해 총을 쏴야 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으로 인민군이 철수하자 아무런 망설임 없이 국군에 투항했다고도 하는데요. 1955년에는 국군 2사단에 입대해 일본군, 중공군, 인민군, 국군 4개국의 군대를 경험하신 것으로 밝힙니다. 이런 사람은 일본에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일제강점기 때 한국에 온 후지 이데토는 해방이 되고 나서도 서울에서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6.25가 발발했고 한국군이 낙동강 방어선까지 밀렸을 때 전차를 타고 종로를 지나가다가 인민군에게 발각되었고 이름을 물어보자 한국식 이름인 박여민이라고 대답하여 인민군 생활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영국군과의 전투에서 부상을 입고 포로가 되어 거제도 포로 수용소에 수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3년 가까이 포로 생활을 하다가 석방이 되었지만 역으로 가던 도중 병역 기피자 단속반이 그를 병역 기피자로 생각하고는 잡아가서 육군 제2보충대로 입대시켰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1년 가까이 국군으로 복무를 하다가 1954년이 되어서야 특별 휴가를 받아 서울에 와서 한국 외무부에 귀국 신청을 했는데 1년이 지나서야 귀국이 허가되었고 패망 10년 만에 일본 땅을 밟게 되었다고 하네요. 재입대를 한 번만 해도 정말 멘탈 붕괴가 올 것도 같은데 전쟁 중에 재입대를 몇 번씩 하는 건 어떤 심정일지 짐작도 되지 않습니다. 전쟁이 만든 참 안타까운 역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청와대 상공 UFO입니다. 1976년 10월 14일에 일어난 일인데요. 오후 6시쯤에 청와대 상공에 미확인 비행물체 말 그대로 UFO가 발견된 사건입니다. 저는 태어나기 전이라 기억이 없지만 해당 시간에 광화문 쪽에 있던 분들은 굉장히 많은 목격을 했다고 하는데요. 일정한 속도로 반원형의 대열을 맞추면서 천천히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두어 시간 서울 상공에 떠 있었다고 하는데 바로 수방사에서는 전투 태세에 들어갔고 격추를 시도했다고 합니다. 당시가 도끼 만행 사건이 일어난 지도 두 달밖에 되지 않았고 한 달 전에는 소련 공군 비행사의 미그기 일본 망명 사건도 있었던 탓에 당연히 북한의 침범이라고 생각했던 건데요. 20mm 대공포는 엄청난 사격을 하였고 주황색 예광탄이 밝히며 말 그대로 해당 UFO의 십자 포화를 퍼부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회피 기동조차 하지 않은 UFO는 고도도 낮고 속도도 느렸지만 격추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반격도 하지 않고 얼마 있다가 사라졌다고 합니다. 오히려 수방사가 쏜 대공포탄이 민가에 떨어져 서울 시민 4명의 사상자를 내서 서울시에서 보상을 해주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이를 목격했던 사람들이 라디오에 제보를 하면서 MBC 별이 빛나는 밤에를 진행하던 이수만이 서울 상공에 괴비 행체가 나타나서 비행 중인 관계로 이를 저지하기 위해 대공포 사격을 했다는 멘트를 했다고도 합니다. 그런데 정부에서는 다음날 노스웨스트 항공의 화물 전세기가 청와대 상공으로 들어와 위협 사격을 했다고 발표를 했는데 목격자들은 당연히 믿지 않았고 그렇게 잊혀지다가 2020년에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해당 내용을 방송한 적이 있는데요. 해당 UFO에 대한 정부의 기록은 전혀 남아있지 않다고 하네요. 결국 이수만은 세월이 흘러 2012년 초능력을 가진 엑소를 데뷔시키게 됩니다. 세종실록에는 호리병과 같은 물체가 남쪽으로 이동하면서 우레와 같은 소리를 냈는데 기륭화복을 점치는 일관이 이런 물체가 나타날 것을 미리 알지 못해 옥에 가둬 죄를 다스렸다는 내용도 있고, 광해군 일기에도 맑은 하늘에서 큰 소리가 나며 호리병과 세숫대야 등과 비슷한 형태의 물체가 강원도 5곳의 하늘에서 발견되었다는 기록도 있으며, 숙종실록을 보면 경상도 동래부에서 10월 18일 이상한 빚덩어리가 출현했다 사라졌다는 기록도 있는데 뭔가 가끔 오긴 오나 봅니다. 다음은 초능력자 김성환입니다. 1986년 유리 겔러가 한창 인기 있을 때 한 중학생이 초능력자라며 나타나는데요. 국민학교 때부터 손재주가 좋아 라디오나 TV를 스스로 고쳐 썼다고 합니다. 1984년에 이미 교장과 교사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초능력을 선보인 적이 있는데, 손목시계를 다른 사람에게 쥐어주고 기합을 넣자 12시에서 1시로 돌아가기도 하고 체중 75kg인 교장 선생님을 중학생 4명이 손가락 하나로 들어올리기도 했으며 5분 동안 콩을 손으로 쥐고 있자 싹이 트기도 하는 등의 초능력을 보여줬는데, 다음엔 달걀을 부화시키는 초능력을 개발해 오겠다고 하였고 얼마 있지 않아 경상북도 도지사와 교육감, 계명대 총장, 대구지법원장 등 200여 명이 지켜보는 가운데 20여 개의 콩을 싹 틔우기도 하고 손을 시계 방향으로 움직이자 나침반도 같은 방향으로 돌기도 했으며 시계를 11시에 맞추고 돌아가라고 외치자 10시 25분으로 바뀌기도 하고 달걀 부화도 시도하여 병아리는 나오지 않았지만 껍질이 갈라지게 하는 등의 초능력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세월이 많이 흘러 이영돈 PD 프로그램에 출연한 적이 있었는데요. 더 이상 초능력을 발휘하지 못하였고 자기장 형성기를 만들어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사건들 중에도 언젠가는 역사의 미스테리로 기록되는 것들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